정부의 쌀 감산 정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략작물직불제라는 것이 있는데 논에 벼 대신 옥수수 같은 작물을 심어서 밭으로 바꿔나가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이 년 차로 접어들면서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조휴연 기자입니다.
철원평야의 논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대부분은 모내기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논 사이로 밭이 하나 눈에 띕니다. 뒤쪽의 밭은 원래 논으로 쓰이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옥수수 새순이 줄줄이 자라고 있습니다. 전략작물직불제 대상 농경지입니다. 벼 대신 옥수수를 키우면서 만 제곱미터에 백만 원씩 정부에서 직불금을 받기로 했습니다. 밭 주인은 소를 키우고 있는데 옥수수는 사료로 쓰면 돼 사료값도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사료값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건초값도 지금 많이 상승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옥수수와 수단과 같이 겸해서 조사료를 아끼고자.
논을 밭으로 바꾸기 위한 전략직불제 도입 이 년째. 강원도의 경우 논 감축 목표 대비 신청 면적이 첫 해엔 사십 퍼센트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신청 면적이 구백칠십만 제곱미터에 달하면서 목표를 초과 달성하게 됐습니다. 작물 전환에 대한 농민들의 인식이 달라졌고 지원도 강화된 덕분이라는 분석입니다. 다만 아직은 작물 전환을 망설이는 농민들도 많습니다.
교육은 하기는 하지만 아직 거기에 대한 부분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에 있는 이유도 있고요. 판로가 개척이 안 된 상태 내에서는 현재 그, 그나마 벼농사가 그보다는 좀 수익이 나 있다고 나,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강원도는 내년에도 작물 전환이 이어지도록 밭작물의 판로 개척 등 보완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